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업아놀자입니다. 오늘은 시월 마지막 날입니다. 네, 오늘은 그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역시 대본 없이 애드립으로 진행합니다. 지금 제가 요즘에 일이 많아서 바빠가지고 그 혀에 뭐가 났어요. 그래서 <laughs> 발음이, 발음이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그거 좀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월말에는 뭐 회사 일이 많죠. 그래서 이렇게 입안에 뭐가 나기도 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인간관계. 인간관계는 어, 여러분 이십 대 여러분 친구들 많으시죠? 근데 이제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조금씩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사회에서 나와 같은 그런 신분, 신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직업? 네. 위치? 거기에 있는 사람들과 이제 어울리게 되죠. 내가 결혼을 했으면 결혼한 친구들, 아이의 그런 학부모들과 같이 이제 인간관계를 맺게 되고요. 결혼 안 했으면 결혼 안 한 그런 사람들하고 그런 인간관계를 맺겠죠. 이게 인간관계가 제 인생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 외국으로 이민 많이 가시잖아요. 미국으로 가든지 뭐 캐나다로 가든지. 내가 처음에 딱 이민 갔을 때 거기서 나를 딱 처음에 도와준 그 사람의 직업이 <laughs> 내가 이민 갔을 때의 직업이 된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세탁소 운영하시는 분이 날 도와주면 나는 세탁소를 운영하게 되고, 목수, 목수분이 나를 케어하러 와셔-, 오셨으면 나는 목수가 되는 거고, 편의점, 편의점 하시는 분이 내가 이민을 갔을 때 나와 처음에 만나서 날 도와줬다. 그러면 내가 편의점, 그걸 이제 쭉 직업으로 가져간다는 거예요. 이것만 봐도 인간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 빅뱅, 제가 이제 빅뱅 굉장히 팬인데, 그 G드래곤이 와이지, 와이지 들어갈 때 그 태양, 태양이 자기 친구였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도 친구고 같이 간 거예요. 같이 가서 지금의 그런 큰 아이돌이 되었죠. 그러면 G드래곤은 태양이란 친구가 있었고, 태양은 G드래곤이란 친구가 있어서 서로, 서로 잘 된 케이스잖아요. 근데 반대로 잘못된 친구들을 만나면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어요.
막 사기를 치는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뭐 사이비 종교 쪽으로 갈 수도 있고, 뭐 도를 아십니까? 이쪽으로 빠질 수도 있는 거고요. 옛날에는 그 어렸을 때 사람들을 많이 만나라 그래요. 왜냐면 이 친구가 나중에 뭐가 될지 모른다는 거죠. 지금은 저렇게 살지만 나중에 뭐가 될지 모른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면 지금은 그렇게 뭐 학교를 초등학교밖에 못 나올 정도로 가난하고 뭐 도시락을 못 사오고 그런 친구는 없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이십 대가 되면은 그 친구들이 보여요. 이십 대 요즘에 사업해서 크게 성공한 친구들도 많아요. 뭐 미국만 해도 페이스북 주커버그가 이십 대 초반에 창업해서 거진 한 삼 년? 삼 년 만에 <laughs> 어, 세계 몇 위 안에 드는 그런 기업인이 되었잖아요. 저도 이제 주변에 이십 대 어린 사업한 친구들 보면 아우, 어린 친구들이지만 아, 정말 배울 점이 많아요. 되게 존경해요. 저보다 어리지만 되게 존경해요. 정말 능력 많고 되게 잘해요. 아, 정말 저 어린 나이에 난 뭐 했나 <laughs> 그런 생각 들 정도로 능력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저는 그 친구들한테 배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주변에서 이제는 아무나 만나지 마세요. 뭐 학교에서 뭐 고등학교까지는 그 반을 자기가 이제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고 학교에서 배정을 해주지만 대학교 와서는 인간관계를 자기가 결정할 수 있어요. 이왕이면 나보다, 나보다 좀 나은 사람, 내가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서 많이 도움을 받고 배우세요. 배우시고, 그 홍콩에 최고의 그 갑부가 있는데 그 분의 그 운전을 했던 그 기사분 일화가 있어요. 한 이십 년? 그 정도 몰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고마워서 회장님께서 아, 퇴직금을 좀 거액을 주니까 그 기사님께서 아니다, 이미 퇴직금 받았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 운전하면서 회장님이 전화로 했던 그런 부동산, 네, 그런 정보를 자기가 듣고 자기도 재테크를 해서 부를 이뤄놨다는 거예요. 그럼 운전을 해도 그런 분, 그런 분 밑에서 운전을 하면은 자기가 그런 부를 쌓잖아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누가 있는가가 중요해요. 뭐 인복이 있는 사람도 있고 인복이 없는 사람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내가 결정할 수 없는, 뭐 아까 말씀드린 반에서 뭐 몇 반 됐는데 어떤 애들이 왔더라, 그런 거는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인복이 아니지만 찾아가는 인복은 내가 개척할 수 있는 거예요. 나보다 좋은 사람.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 과감하게 끊으세요. 도움이 안 됩니다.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보다 더 나은 사람, 나보다 더 좋은 사람, 그런 사람 만나서 그렇게 인간관계 할 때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요. 주변에 딱 필요한 그런 친구 몇 명만 있고 멘토 몇 명만 있어도 충분히 부자가 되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입이 아픈 관계로 발음이 좀 샜지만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오늘 시월 마지막 날 마무리 잘 하시고 십일월을 웃으면서 맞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